저희 이세돌 2집 겨울봄이 멜론 100위 안에 들어갔을 경우 저는 파피 플레이타임 챕터 2를 나오자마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laughs> 미래의 아이네야, 미안하다. <clears throat> 멜론 검색 차트 보자고요? 봤어요. 이세계 아이돌 1위던데? 여기 이세계 아이돌 Rewind 겨울봄. 겨울봄 나오지도 않았는데. 아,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약간 걱정되는 게 있어요. 저도 저희 뮤직비디오를 처음 봐요. 그래가지고 내 <laughs> 리액션이 시끄러우면 어떡하지? <laughs> 제가 최대한 억눌러 보긴 할 텐데 네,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네, 6시인데 원래 아이 하루 이틀 아니잖아. 우리 아마추어 아니잖아. 자, 근데 멜론엔 나왔겠죠, 여러분? <gasps> 음원 사이트에 나왔습니다. 저는 핸드폰으로 돌려놓고 있을게요. 가자! 자, 후!
처음이란 건 돌아보면 네가 흘렸던 작은 말들 무심한 듯 담았어 나도 모르게.
아, 참. 너무 개 이쁜데요?
날 붙잡던 손, 날 보던 그 두 눈이 이제는 날 더 괴롭히네요.
<laughs>
겨울인데도 봄바람이 불어
야! 르르따! 르르따!
하얀 눈이
아, 나 계속 입 벌리고 있었어. <laughs> 예쁘다. 예쁜데요? 또 보자. 다 너무 잘 어울리게 진짜 잘 불렀어.
날 보던 그 두 눈이
여기 화음 들려요? 나야.
날 보던 그 두 눈이
이게 화음이 완전 막 섞였어요. 내 파트를 내가 화음한 것도 있고, 내가 릴파 거 한 거 있고, 내가 찬이 거 한 거 있고, 릴파, 비챤, 제가 이렇게 섞였어, 다. 그 뭐지? 찬이 파트를 내가 다 한 게 아니고, 여기 찬이도 있고, 나도 있고. 뭔가 이럴 때 뭔가 찬이랑 이렇게 목소리 같이 이렇게 겹쳐서 나오는 게 좋아가지고 그냥 한번 얘기해봤어요.
언젠가 날 꼭 안아주세요.
꼭 안아주세요. 이거는 몰라. 기억이 안 나. <laughs> 기억이 안 나.
끝이라고 생각했죠.
처음 모습대로.
테러 이게 나야. 기억났다. 요건 나야. 랄랄라 이것도 나야. 와, 진짜 예뻐. 와. 아, 미안해. 르르땅 노래 부르고 있는데 시끄럽지. 아, 근데 진짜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예쁘다. 잠깐만, 나 한 번만, 한 번만.
봄바람이.
뭐가? 뭐가 13위? 차트는 아니잖아. 그치, 차트는 아니죠. 아, 최신 차트. Rewind 때도 최신에는 올라가긴 했었어요. 근데 여기 들어가는 게 힘들어요. 근데 아무튼 최신곡에 네, 들어가군요. 아, 13위! 와! 대박! 와, 진짜 든든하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아유. <laughs> 아니야, 나 안 울었어. 저는 눈물이 흐르지 않으면 울었다고 인정 안 하는 편이기 때문에 뭔지 알아요? <laughs> 우리 애들 너무 다 예쁘게 나왔잖아. 아직이다지. 노래 나올 때마다 울 거냐고? <laughs> 이상한 포인트에서 터졌어. <laughs> 아니, 노래 나올 때마다 울 거냐 그랬는데 앞으로도 노래가 나온다고? <laughs> 그러니까 약간
왜?
그럼 우리 노래 계속 나오는 것 같잖아. <laughs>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우린 계속 같이 있을 거야.
네.
계속 있을 거야. 언니 너무 울어서 내 버거 축축해졌어. 얼마나 우는 거야?
아, 그거는 아, 감사합니다.
이골버.
후르비봉 감사합니다.
아유.
아, 계속 계속 나오면 좋겠다.
계속 나올 거야. 할아버지 할머니 될 때까지 나올 거야.
그땐 트로트 해주나?
<laughs> 그땐 트로트 해달라고요? <laughs> 응, 렌트게님 하시긴 하지. 렌트님도 울었잖아요. 다 알아요.
응, 촉촉해지기만 했죠.
응, 촉촉해지기만 했죠. 맺히면 운 거거든, 그것도. 저는 눈물이 흐르지 않으면 인정 안 하는 편이기 때문에 한 거 없어서 못 울죠.
고맙다네. 고맙다네.
<laughs> 찬이 운다고? 아니, 찬이 왜 울어? 나한테 왜 우냐며. 왜 울어, 찬이?
눈물이 나는 거예요.
찬이 울지 마.
<clears throat>
아니 진짜 너무 감정
릴파 왜 안 움? 아, 재미없어. 아, 이미 울었다고? 이미 울어놓고서 나한테. 감사합니다.
아, 빙구처럼 우네.
형님 구독 잠깐만. 아, 그러니까 이게 항상 이런다니까? 자기 운 건 하나도 생각 안 하고 분명히 나한테 와가지고 에이 언니 울어? 막 이랬을 뻔해요. 뻔해. 릴파이 운다고? 아, 야, 가자! 가자! <laughs>
선생님. 아.
야, 우냐? 야, 우냐? 야, 우냐?
감사합니다.
야, 우냐? 야, 우냐?
제가 계속
야, 우냐? 야, 우냐? 야, 우냐? 자기 운 건 하나도 생각 안 하고.
아, 뭐래. 아, 나 진짜 눈물 나는데 웃기고 막.
야, 우냐?
아, 씨.
<laughs> 근데 저 솔직히 안 울 줄 알았는데. 그래서 초반에 그 일러스트 예쁜 거에 주접 떠느라고 안 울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오늘 나 안 울라나 보다. 사람들이 우는 걸 바라겠지만 눈물이 안 나오는데 어떡해 이랬는데, 아 진짜 이게 항상 어느 부분이 감동이냐면 우리가 이걸 열심히 한 거에 대한 뭐 약간 이렇다기보다는 그 주변 사람들에 대한 감사함에서 감동이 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열심히 같이 노래 불러준 멤버들한테 감사하고 왁구님한테 감사하고 막 공띵님한테 감사하고 여러분들한테 감사하고 그런 것들 때문에 이게 감동받는 것 같아. 응? 와! 와! 어? <laughs> 이세계 아이돌 2집 겨울 봄이 83위를 기록했습니다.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 제가 멜론 100위 <laughs> 차트 공약했던 뽀삐 플레이타임 챕터 2를 나오자마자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정말 진짜 너무 감사하고 진짜 너무 기쁘거든요. 너무 기쁜데 너무 슬프고 <laughs> 너무 무섭고 과거의 아이네를 죽이고 싶고 진짜 감사합니다. 뽀삐 트레일러 다시 보자고요? 싫어!
처음이란 건 돌아보면 네가 흘렸던 작은 말들.
아니야, 어디가 나는 안 가고 싶어. 나는 안 가고 싶어. 아, 나는 안 가고 싶어. 아! 잠깐만. 아! 여기가 어디야? 여기가 어디예요? 모르겠어.